네네.
소유 언니는 매운 거 잘 먹잖아요. 매운 것 중에 매운 닭발, 떡볶이, 족발 중에 뭐가 제일 맛있나요?
아, 닭발 좋아하세요?
사실 어제도 밤에 먹고 자가지고.
닭발 전도사 느낌이잖아요, 약간.
아, 근데 노-, 저는 진짜 너무 좋아요. 그냥 이렇게 저도 제가 이걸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저도 이해가 안 돼요.
혹시 무뼈 좋아하세요? 뼈 있는 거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좀 그때마다 다른데 이게 조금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 먹는다거나 좀 안주로 먹을 때는 뼈가 있는 걸 먹어야 되겠지만 배가 고파서 허겁지겁 먹을 때 밥과 빨리 싸 먹어야 될 땐 무뼈죠.
네네. 음. 네. 네네.
국물도 꼭 국물로.
죄송한데 무뼈는 숟가락으로 퍼드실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아니, 그렇진 않고 꼭 김밥 그 주먹밥 위에 올려서 네.
아, 그렇진 않아요. 그렇지. 어, 진짜.
아니면 숙주를 올려가지고 아, 네네네.
그만해요. 디테일하게 얘기하지 마요.
아, 알겠습니다.
고통스럽게 그지없으니까. 아니, 조금 전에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알겠습니다.
물어봤는데 혼잣말로 냉장고에 항상 있죠.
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소주 광고 모델을 하고 있다 보니까 항상 잘 이렇게 준비는 되어 있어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끊임없이 냉장고에 멈추지 않고 비어있지 않고 항상 이렇게 계속 있습니다.
항상 냉장고에. 이야. 그거 굉장히 부지런해야 할 수 있는 건데.
아, 근데 약간 좀 이렇게 세워놓는 거 되게 좋아해요.
어, 냉장고에.
이렇게 각 맞춰가지고 세워놓는 거 되게 좋아해요.
일렬로 쫘라라락.
네네네, 그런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밤에는 그 무뼈 닭발이랑 이제 뭐 뼈 있는 닭발이랑 같이 하나씩 이렇게.
아, 네. 아, 네, 그럼 먹으면 좋죠.
하, 금상첨화네.
아.
이번에 이참에 그 닭발 광고도 한번 같이 하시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아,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생각도 했어요. 이제 막 편의점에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네.
이렇게 편의점 이렇게 안주로 이렇게 닭발 이런 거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어, 맞아요.
아, 이제 들어올 때도 되지 않았나.
<laughs>
보고 계신다면 연락 주세요.
어떻게 먹을 건지 살짝만 소리만이라도 들려주세요. 무뼈 닭발 갑니다.
어, 무뼈 닭발 소리를요?
아, 그럼 뼈 있는 걸로 갑시다. 가, 가세요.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부러진 소리를 내야 돼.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가, 잠시만요.
뼈를 끊어야 되니까.
지금 보이는 라디오 보시면서 깜짝 놀랐어요. 지금 뼈 소리 나는 거 이, 이거 있죠, 이거.
아, 이거 안, 안 나네요. 어, 어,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뜯을 때 소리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 뼈 뜯는 소리 나잖아요.
대단하십니다, 정말. 우리 광고 듣고 올게요.